지금까지 잘 피해 살아왔는데 결국 나한테도 코로나가 찾아왔다. 술 존나 처먹고 다니다 걸렸으면 억울하지라도 않을 텐데 저번에 마트에서 장 본 거 말고는 걸릴 곳이 없다. 존나 억울하다.
감기 몸살 특집으로 건강죽 만들어주세요.
에휴, 그래, 몸도 아픈데 죽이라도 만들어서 먹자.
마늘통닭!
먼저 마늘 소스부터 만들어주자. 마늘 <laughs> 제거하고 한국인 먼저 마늘 소스부터 만들어주자. 마늘은 꽁다리를 제거하고 한국인 일 일 권장 섭취량만큼 곱게 다져준다. 다진 마늘은 찬물에 한번 씻어 진액과 매운맛을 빼주고 체에 걸러 물기를 빼준 뒤 팬에 다진 마늘과 올리브유를 약간 넣고 볶아 마늘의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가면 설탕과 물엿을 넣고 볶아 마늘 소스를 만들어준다. 생닭은 가슴살 중앙을 가위로 잘라 넓게 편 뒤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 남아있는 내장과 핏덩어리들을 제거하고 키친타올로 물기를 제거하고 소금, 후추로 밑간을 해준 뒤 생볼에 튀김가루와 후추, 소금, 미원, 물을 넣고 덩어리지 않게 섞어 물반죽을 만들어준다. 손질한 닭에 반죽 옷을 입혀주고 냄비에 기름을 달고 온도가 올라오면 반죽을 입힌 닭을 넣고 노릇노릇하게 튀겨준다. 노릇노릇 아주 맛깔나게 튀겨진 닭을 먹기 좋게 사 등분을 내주고 그 위에 아까 만들어둔 마늘 소스를 듬뿍 얹으면 감기에 기깔나는 마늘 통닭 완성이다. <coughs> 술 <coughs> 힘들어 뒤지겠으니까 기운나게 <laughs> 먹어보자.
음.